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한 깊은 묵상과 배움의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대리인이자 이 땅에서 우리를 돕는 영적 존재, 바로 천사에 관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동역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 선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 가르침을 통해 여러분 각자의 삶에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복되신 주 예수님, 당신을 경배하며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을 통해 사랑하는 백성들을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아멘.
성경은 천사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고 구체적인 사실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이 증언하는 천사에 대한 일곱 가지 놀라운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천사는 이 지구가 창조되기 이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욥기 서른여덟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그때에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여기서 새벽 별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은 바로 천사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장엄한 광경을 지켜보며 기쁨으로 찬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역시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이 절부터 보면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시작하여 해와 달, 별들과 하늘을 언급한 뒤 오 절에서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즉, 천사들은 이미 존재하며 창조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영원하고 광대한 계획의 일부임을 깨닫게 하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둘째, 천사들은 매우 체계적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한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기서 언급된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는 천사들의 세계에 존재하는 다양한 계급과 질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혼돈이 아닌 완벽한 질서 속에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셋째, 우리는 절대로 천사를 예배하거나 숭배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골로새서 두 장 십팔 절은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천사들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피조물이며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성삼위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천사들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안내자이지 결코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넷째, 천사의 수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히브리서 열두 장 이십이 절은 우리가 이른 곳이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라고 말합니다. 천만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많은 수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 인간의 계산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무한한 수를 상징합니다. 하늘의 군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거대하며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줍니다. 다섯째, 천사들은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을 섬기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거처는 하늘이며 그들의 주된 임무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분을 수종드는 것입니다. 역대하 열여덟 장 십팔 절에서 선지자 미가야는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라고 환상을 묘사합니다. 천사들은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며 그분의 명령을 기다립니다. 여섯째, 천사들은 빛나는 흰옷을 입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스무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마리아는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보게 됩니다. 흰옷은 거룩함, 순결함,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언젠가 우리 성도들 또한 주님 앞에서 세마포 흰옷을 입고 그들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온 하늘이 흰옷 입은 성도들과 천사들로 가득 찬 광경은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찬 일입니다. 일곱째, 천사들은 종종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한 장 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 곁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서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성경은 그들을 천사라고 말하지 않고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천사들이 우리에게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거나 우리를 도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고 권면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곱 가지 진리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눈에 보이는 이 물질 세계만큼이나, 아니 그 이상으로 실제적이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한 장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모두 주님께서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한 장 이십 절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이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세계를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스위스의 알프스나 제주의 아름다운 해변과 같은 장엄한 자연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하며 경외감을 느낍니다. 이 땅의 아름다움이 이 정도라면 하늘의 영광, 즉 천상의 세계는 얼마나 더 아름답고 영광스러울까요? 이 땅의 세계는 하늘 세계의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 이후의 영적 세계가 수억만 킬로미터 떨어진 먼 곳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는 아주 얇은 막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깊이 잠겼을 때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고 주님의 임재를 생생하게 느끼는 순간처럼 말입니다. 혹은 위기의 순간에 어디선가 초자연적인 힘과 평안이 임하는 것을 경험할 때 우리는 그 얇은 경계를 넘어 영적 실제를 맛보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눈 깜짝할 사이에 이 세상에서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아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천만 천군이 우리를 위해 싸우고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잠시 머무는 곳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본향은 하늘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은 믿음의 선조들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영원한 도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갈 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들이 여러분의 길을 지키고 보호하며 무엇보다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여러분이 찬양할 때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에 있는 더 크고 실제적인 영적 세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더욱 깊어지고 우리를 돕는 천사들의 존재와 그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더욱 굳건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천사들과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신비에 대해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영적인 실제를 보게 하시고 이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주님께서 보내시는 천사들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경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은 오직 주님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저 영원한 본향에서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거하게 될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